저는 대구 갈 때마다 무조건 들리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신전떡볶이 본점입니다. 그 이유는 이 영상으로 확인해보시고 여기 신전떡볶이 본점을 보시면 옆편과 뒤편으로 신전의 공장들이 쫙 즐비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늘 여기 올 때마다 이 공장들은 도대체 뭐라는 곳인지 어떤 설비들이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신전떡볶이 측에서 저희 채널을 공장에 초청해주셔서 아, 또 이런 어마어마한 유튜브 각은 못 참지 싶어서 바로 대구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한 신전떡볶이 공장은 정말로 예상보다 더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는 이번 촬영을 하면서 떡볶이 덕후로서 뿐만 아니라 현대문명의 발전을 눈앞에서 직관하는 것이 너무 재미있고 흥미로웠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평소 알고 있던 공장은 처음에 보신 본점 옆편과 뒤편에 있는 이곳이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옛날 공장이고 진짜 공장은 다른 곳에 있더라고요. 작년에 무려 만평 규모의 부지로 확장 이전했다고 합니다. 내부로 들어오자마자 마주한 곳은 직원들을 위한 휴식 공간이었는데 안마의자도 있고 간식존에는 커피머신에 호빵기계, 군고구마 기계도 있더라고요. 아, 이게 바로 떡볶이계 대기업의 복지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장 투어 일정에 대해 관계자분들에게 간단한 설명을 들은 뒤 신전떡볶이의 메인인 떡과 소스를 만드는 과정을 보러 갈 예정인데 그 전에 떡의 가장 주된 원료 밀가루를 저장하는 탱크가 외부에 있다고 하여 먼저 확인해 봤습니다.
이게 바로 밀가루 저장 탱크라고 합니다. 아, 진짜 크다.
아니 여러분, 이 탱크 사이즈가 전혀 가늠이 안 되시죠? 옆 건물을 보시면 그보다 더 높은 크기로 한 탱크에 무려 삼십오 톤의 밀가루를 보관할 수 있고 총 두 대의 탱크가 있어 무려 칠십 톤의 밀가루 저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칠십 톤의 밀가루면 약 육십만 인분의 떡볶이를 만드는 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아니, 나 신전이 이렇게 떡볶이에 진심인 줄 몰랐잖아. 여기 왜 이렇게까지 진심인 거야?
그리고 이제 위생복에 위생모에 신발 닦기까지 장착 후에 공장 내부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담당자님이 얼굴을 인식시켜야만 문이 열리더라고요. 매우 엄격한 보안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전해들었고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손을 깨끗이 씻고 세정제까지 분사하며 드디어 공장에 들어갈 수 있는 몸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신전떡볶이 떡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러 가고 있는데 복도에서 떡 공정 과정이 살짝 보이더라고요.
어, 진짜 떡이 저렇게 나오네요. 와, 신기하다. 여러분 보시면 저기 저렇게 떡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떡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어떤 과정이 필요할 것 같으신가요? 바로 밀가루와 물을 섞어서 반죽을 만들어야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금이나 추가 재료들을 저장하는 원료 창고가 있고 이곳 염수실이라는 공간에서는 물이 보관되고 있는데 이곳에서 일정한 떡 맛을 내기 위해 일정한 온도의 소금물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물과 밀가루가 섞여 반죽이 될 건데 먼저 이 관을 따라 밀가루가 나와서 이 통에서 섞인 뒤에 기계 뒷부분으로 일 차 혼합된 반죽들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관을 타고 내려올 때 가우스봉이라는 자석이 있는데 이 기계로 금속을 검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밀가루에 금속이 있으면 알아서 검출돼 걸러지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분이 반죽을 다 걷어내며 밑으로 빨려 들어가 다음 단계로 이동되는데 일 차적으로 면의 형태로 뽑아지더라고요. 이 기계의 역할이 가열기라고 하던데 덕분에 반죽이 익힌 면의 형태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면이 레일을 타고 쪼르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반죽을 한 번 더 하는데 전문 용어로는 펀칭을 하는 거예요. 펀칭을 하는 이유는 쫀득쫄깃한 찰기를 더하기 위함이고요. 또 이 펀칭된 반죽이 한 번 더 후루룩 올라가서 총 두 번의 펀칭 작업이 끝나면 이제야 우리가 아는 그 떡의 형태의 기다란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오자마자 냉각수로 식혀줌과 동시에 일정한 모양으로 툭 잘리는데 이제야 바로 우리가 아는 그 신전 떡볶이 모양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탱탱하고 쫄깃한 식감을 위해 냉각수조 탱크로 이동되어 식히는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냉각 과정이 두 번에 걸쳐 이루어진 뒤에는 포장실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저는 갓 만들어진 떡의 상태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확인해봤는데 와, 진짜 말랑하면서도 탄력이 살아있는데 이 촉감을 저만 느끼는 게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고무줄처럼 탱탱하게 쭉쭉 늘어나는 게 탄성이 미쳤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양념 배합실로 이동했는데요.
자부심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지금 들어가기 전부터 신전 떡볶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아니 여기는 무슨 반도체 공장 같아요. <laughs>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모습이며 시설 컨디션이며 위생 상태가 무슨 반도체 생산 공장을 방불케 하더라고요. 사실 인도해주시는 공장 담당자분께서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셔서 제가 티클 하나라도 찾아보려고 여기저기 막 둘러봤는데 전혀 찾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소스 배합하는 과정은 영업 기밀상 볼 수는 없었고 소스 배합 중인 것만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소스 공정이 미생물의 척도를 확인하는 중요 관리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앞서 신전떡볶이 소스가 떡볶이 최초 해썹 인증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원래 해썹 공정상에서는 공정품의 미생물만 확인하면 되지만 신전은 더 나아가서 원료에 대한 수분 활성도도 측정하여 원료 관리도 철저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떡이랑 양념이 포장되는 과정도 너무 재밌었는데요. 위에서 배합이 완료된 양념이 소스를 통해서 포장 용기의 적정 용량만큼 슉 하고 담긴 뒤에는 엉덩이를 토닥토닥 때려주는 기계가 이 분말들을 한번 정리해주는 과정이 있는데 저는 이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왠지 갓난아기 소화 잘 되라고 등 두들겨주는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이 양념들은 실링 후에 레일을 타고 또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재밌었던 점이 만약 이 소스에서 소량의 금속이라도 발견된다면 이렇게 밀어내는 센서가 있다고 합니다. 떡 역시도 소스와 동일한 프로세스로 진행되고요. 이렇게 모인 소스와 떡은 박스 포장이 진행되는데 만약 박스 용량의 무게가 정해진 무게와 맞지 않는다면 이것까지 파악해서 이렇게 또 밖으로 밀어낸다고 합니다. 기계들이 너무 똑똑하죠? 그리고 이렇게 잘 포장된 박스들은 팔레트에 옮겨 wrapping한 뒤 제품의 선도 유지를 위해 냉장 창고에서 보관되고 출고 전실이라는 완충구역에서 대기 후에 각 지점에 납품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신전 떡볶이의 핵심 떡과 양념의 공정 과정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이후에 점심 식사로 공장에서 갓 뽑은 떡으로 마라로제 떡볶이를 만들어 주셨는데 하, 이건 또 카메라를 안 켜고 먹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마라로제 떡볶이랑 같이 나온 신메뉴 멘보샤 튀김까지 푸짐하고 다양하게 준비해주셔서 여러분들께도 자랑 겸 공유할 겸 이렇게 찍어왔습니다. 마라로제 떡볶이는 순한 맛과 매운맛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요. 저는 순한 맛부터 먹어보려고 하는데 비주얼은 일반 로제 떡볶이와 별다른 점이 없었는데 마라향이 은은하게 계속 코를 찔렀습니다.
와, 마라 맛이 진짜 꽤 강한데요? 맛있다. 마라 맛이 강하니까 단맛이 묻히는 느낌인데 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떡이 미쳤습니다. 완전 쫄깃쫄깃해가지고 입안에서 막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저 그냥 여기 공장에 들어와서 살까봐요.
그리고 이게 마라로제 매운맛인데 제 입맛에는 순한 맛보다 매운맛이 더 잘 맞더라고요. 맵기 차이는 드라마틱하게 크게 느껴지진 않았고 매운맛에서 단맛이 덜하게 느껴져서 오히려 마라맛이 더 잘 살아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라맛은 얼얼하게 잘 살아있으면서도 적당히 크리미하고 은은한 단맛의 밸런스가 제 입맛에 취향 저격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큰 기대 없었거든요. 요즘 다 마라로제 신메뉴로 출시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식상해지려고 했는데 신전은 또 신전만의 매력이 있어서 기대 이상이네요. 아 진짜로.
신전 떡볶이 로제맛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거기에 딱 마라의 얼얼함이 잘 녹아든 조합이라서 신전 로제 좋아하시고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한 번쯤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신메뉴 후기들 보니까 이 멘보샤가 맛있다고 그렇게 극찬들 하시더라고요. 뭐야? 여러분 지금 이거 소리 들으셨어요? 나 뭐 깨지는 소린 줄 알았잖아. <laughs>
아, 이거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새우 패티가 막 두껍진 않은데 중간중간 새우 알갱이가 살아있고 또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겉바속촉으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뭐 당연히 떡볶이에 찍어 먹어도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튀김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멘보샤만 골라 먹게 되더라고요.
오늘부터 신전 최애튀김 바뀌었어요. 멘보샤로.
그리고 저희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 신전 뮤지엄을 방문해달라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사실 제가 사 년 전 오픈했을 때부터 여러 차례 방문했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들어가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신전 뮤지엄도 촬영해 왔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신전 컵볶이로 탑이 쌓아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니 본투 그린이라는 공간에서 떡볶이의 중요한 재료 중 하나인 다양한 고추를 종류별로 키우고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모종별로 팻말이 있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신전 떡볶이 직원분들, 점주님들, 물류기사님들 등등 하나하나 신전 떡볶이 가족들의 이름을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하모니 월이라고 해서 신전 떡볶이의 슬로건을 총 팔십여 개 국어의 언어로 번역한 공간이라고 하고요. 이곳을 지나왔더니 일도타워라고 신전 떡볶이의 메인 캐릭터로 형상한 귀여운 타워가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갤러리, 포토부스, 시네마, 비주얼 팔레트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여기 신전 Hall of Fame이라는 황금으로 뒤덮인 공간이었는데 이곳은 신전과 함께하는 약 팔백 명의 가맹점주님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들의 이름과 가맹일자를 새긴 트로피를 제작하여 기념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조형물들이 있으니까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엄청 화려하고 웅장하네요.
아니 여러분, 신전떡볶이 가맹점 수가 벌써 무려 팔백 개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수치로는 얼마나 많은지 잘 받아들여지진 않는데 이렇게 실제 개수로 느껴보니까 진짜 많았습니다. 한 번 더 신전의 어마어마한 규모를 체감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글라스 월이라는 공간에서는 전에 방문했던 신전 공장의 위생전실이 그대로 구현되어 있었는데요. 실제 공장에는 일반인들의 출입이 제한되기 때문에 직접 체험해볼 수 있도록 구현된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먼지털이와 먼지 흡입기, 손세정 과정, 바람부스에 들어가서 먼지를 제거해보는 체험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연결된 신전밀이라는 곳에서는 떡볶이와 튀김을 무료로 시식할 수 있었어요.
먹을 거 주는 박물관은 처음이에요. 이러면 박물관 자주 올 것 같은데요.
맛있다. 참고로 떡볶이는 순한 맛으로 나오고요. 말랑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원래 먹던 신전떡볶이 바로 그 맛이에요.
튀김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나와서 떡볶이와 같이 나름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컵 떡볶이 팩토리라고 특별한 나만의 컵떡볶이를 만드는 공간인데요. 저는 귀여운 신전 치즈김밥 캐릭터로 저의 실력을 뽐내보았습니다.
치즈, 김밥, 김말이 아님.
이제 이 컵을 저 로봇에게 전달하면 최첨단 기차가 여정을 떠나 떡과 소스를 담은 뒤 wrapping까지 해서 다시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뮤지엄 중앙에 카페도 있고 휴게 공간도 있어서 연인과 데이트하거나 가족들과 놀러와도 다양한 체험거리와 휴식 공간까지 갖추어져 있으니 하루 놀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온 김에 저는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봤는데 이 층은 신전 본사 직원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계셔서 조용히 구경만 하고 내려왔습니다. 삼 층은 플레이그라운드라고 해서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킥보드도 무료로 탈 수 있고 안쪽에는 부모님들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놀러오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신전 떡볶이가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뮤지엄까지 아주 샅샅이 살펴보았는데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저는 평소 즐겨 먹던 떡볶이를 이렇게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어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알고 드시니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신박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안녕!